무결하다.
저만해.
내 작품 역시
이러면 3렙 이후엔 살릴게요. 딱 3렙까지만 나댈게. 3렙까지만. 딱 3렙까지만 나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킬 따면 개꿀시긴 하고. 자, 이건 위험합니다.
녹서스 침공에도 정신을 못 차렸나?
그렇죠. 뻔하게 위험합니다.
우린 더 열심히 작품해야 한다고.
가, 이 새끼야! 너무 뻔하잖아, 친구야.
First Blood.
개감, 어? 솔킬? 와우. 어? 발끈하시네? 잡았다, 이거. W. Nice.
테란의 장전 비장의
침착하게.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 This is Jin fucking Jin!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가 저 맞으면 어쩔 건데, 리븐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러진 칼날. 갱 한번 흘리고, 풀 빼고, 솔킬까지. 이거거든. 이거는 라인 좀 당겨서 CS만 좀 받아먹으면 되겠죠?
완벽? 그건 부족해.
아주 지독하게 할게, 이제부터. 이제 위험해. 점멸 없는 진이다? 그럼 살인 게 맞아. 아, 아니야. 방금 템포 위험했어. 살짝 여기 깔아주고. 아, 근데 학습 때 공포가 지금 심어진 것 같은데요?
내 작품을 통해 조화를 이루게 될 거다.
이거는 올만했는데 공포가 심어졌네. 여기 설계해놓고
난 익숙한 곳에 잠겼던 보인다.
이속 감소 걸어주고. 자, 침착해요.
네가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막전야의
그렇지, 침착하게. 이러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이, 너무 털리네, 저쪽이. 아, mana가! 아, mana가!
이길 뿐.
이거 궁 엽시다. 그거 같거든? 어? 아니, 골로? 그냥 오면 돼요! 노플입니다. 자꾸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주세요. <laughs> 니가 어쩔 수 있는데, 부러진 칼날, 이 새끼야.
네.
알아.
심장을 강타하는
minion moving 많아? 근데 먹는 행동이 조금 위험하긴 한데요? 그것까지 먹을래? 다 먹으면 좀 선 넘잖아, 친구야. 빠져줘요? 오케이.
공연 전에 늘 긴장하기 마련.
다 안 먹으면 됐어. 두 개 먹었으면 이득이야.
바로 그 긴장감이.
어. 답답할 거야, 리븐 입장에서는. 진탑? 오케이. 맛있게 먹어야지 했는데 응, 맛있는 게 아니야. 독약이죠?
둘, 셋, 넷.
아사사사사 아사사사 아사사사 아사사사
한 장이야.
아사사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이 새끼야. 왜 이렇게 무섭게 해, 게임을. 점멸 돌았나?
작품이 완벽해지기
아, 오우 shit. W 궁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까!
적을
<laughs>
조용히
이게 자꾸 쉽거든. 퍼킹 근데 this is cancer. Canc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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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cil, cancer 새끼야. 아, 뭐야! 일단 더블 CC 맞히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니 이건 좀, 아니 이건 진짜 개 disgusting하네. 노궁이야? 아, 까비. 이거 이길만하지 않나? 점화 없어. 궁.
전진.
나이스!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아니 근데 이거 근데 이득일 수도? 나의 죽음으로 그부가 300원을 그대로 통째로 먹었다? 이건 싸비득일 수도? 그렇지, 너무 좋았다 킹킹. 로밍 너무 좋았구. 아, 그리고 나 풀 빠진 거 좀 크다. 그냥 풀 빼지 말고 죽을 뻔했나? 이거 이기지 않을까? 미니언도 많아가지고. 나 센데?
영감을 불어넣지.
진듯. 아, 이거는 무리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인정. 이건 하면 안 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갉아먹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내가 너무 나댔다. 인정한다. 아니 근데 부시 왜 털리고 있어 갑자기?
끝낼 수 있겠나?
이거 했던 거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노스펠 잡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았다. 나이스, 끌기 너무 좋았다. 야, 나 가는 중. 궁거리. 아, 궁 이렇게 짧지 지니?
나중에 지친
아씨. 킬게. 하! 하! 아, 씨발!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잘 끌었고. 허, 이 친구 또 밝게 들어오는 거 보소. 어우.
비도 준비해라.
탕! 아, 까비. 너무 활발해, 얘가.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나 풀 있는 줄 알고. 아, 풀 W 하려다가. 그래도 이거 이득? W? 오우씨. 봐봐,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체리 타임! 아, 친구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좀 심하잖아, 너는. 이건 아니야, 친구야. 너 이거 뭐. 나이스, 잘 껐다. 이렇게?
시켜드리지.
야, 저거.
전장을 지배하고
와우! 와우, 까비!
살 수 있구나.
야, 근데 밀긴 밀어야 되더라, 이거.
죽기 전까지 말이야.
어? 끌어. 그렇지!
신감을
잠깐만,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아, 아파. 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제리야, 너 리아, 너 그거 맞아?
난 악력 있는 의뢰인들만 상대하지.
왜 그러는 거니? 리아?
아주
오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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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 맞은 거야 이거? 아, 씨발, 뭐 맞은 거야 이게?
몸살이 앉아의 얼굴이 너무 똑같단 말이지.
아니, 이게 두 대 맞은 거예요? 진심이에요? 씨발?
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laughs> 아니, 두 대 맞은 거예요. 에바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야, 욕먹어. 궁 켤게. 못 가게 할게.
준비해라.
저쪽 아래쪽. 야, 리븐! 아, 미친놈인가 이거? 어? 아, 미친놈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잡아 이거? 노스펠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지. 또라이네. <laughs> 아니, 날 잡겠다고 지랄하고 얘는 또 왜 여기야 있어, 씨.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막아야 돼. 이걸 막아야 돼, 이거를. 미드를 그냥 강제적으로 막아야 돼. 우리가 지금 힘이 있는 건 미드가 안 뚫렸기 때문이고, 미드가 뚫리니까 힘이 떨어져. 미안한데. 그게 지금 팩트야 그냥. 그래서 내가 쓰는 게 맞는 게, 제리는 못 지키고. 아이고, 거기서 왜.
적을 전사적.
아, 포터야. 포터야!
죽음이 금방 끝나면 재미없지.
정신 차려, 포터야!
내 오페라가 돼야
아, 근데 요새 바로는 먹을 수가 있나 이렇게 쉽게? 아, 그거 맞으면 안 되는데. 그분님 치시지, 그분님. 아, 바론이 아니구나. 아, 바론인데 이거? 궁 킬게.
이제 정신이
해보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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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이야! <laughs>
더블 킬.
내 창작만권은
잠깐만.
적을 전설적.
씨발.
도저히 할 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지마! 나한테 막아, 차라리! 으앙! 맛있다!
거다.
요새 바론 한 번에 못 먹어. 그래서 메타가 쓰레기인 거고, 친구들아. 너무 좋은데? 바론 한 번 역전됐다, 게임. 사실 역전 안 됐어. 원딜이 못해서. 원딜이 지금 수지 낮아가지고 역전 안 됐는데, 이 바론 한 번에 그래도 많은 행복점이 있었다랄까?
행운이란
땅! 까비.
기꺼이 준비해라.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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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요새 진짜 거의 미필진이네. 오! Shit! Fucking deal! 진짜 총을 쏘던 거냐고 이 새끼야. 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후회제는 그 하나로 모든 걸 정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못 잡냐? 잡지.
제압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미드야 얘들아. 땅! 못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이거. 근데 뭐 더 할 수가 없다. 아, 못 터져. 아. 용? 용도 좋은 판단. 이속 감속 걸어주고. 먹어 먹어 먹어. 여기서 왜 한번 더 받고 하자. 이러면 이제 다음 웨이브 때 미드를 못 밀거든요?
너의 죽음이
오케이. 이러면 여기까지 박히니까 다음 웨이브 때 미드 못 밀고 여기서 딱 깔끔하게 먹을 수 있죠.
쇼를 시작해볼까? 예술이 승화시키지.
심심하니까 이것도 뺏어 먹어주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고라니였다.
이제야 내 영혼을
막타. 아! 아! 어, 퍼킹 독댐.
이런 상황에서 예술을 하는 쉽.
퍼킹 도트댐. 이거 내가 미드 서는 게 맞는 게 내가 라클 좋아서 내가 미드 서야 돼.
사야지. 그건 아니지.
제리 쓰면 무조건 밀릴 거거든? 미드 1차 박아.
모든 건 끝이 가장 중요해.
그냥 라클로 GOAT잖아. 이렇게만 해도 쟤네가 시야를 못 먹고 어그로 끌어주면서 할 수 있거든. 나이스. 이런 게 왜 why 되냐? 내가 막고 있기 때문에 미드를.
공연을 좀 더 화려하게 꾸미고 싶다.
이래까지 뚫으러 오죠 강제로. 근데 못 들어. 왜?
안
그냥 Q 가서 긁어주고 이렇게 라클 되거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를, 아니 어디를 가신, 이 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 관객들에게 피해를 주게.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이거 그냥 돌려가면 됐는데 왜 굳이
예술이 너의 공포 속에 꽃필 거다.
이런 행동을. 안 좋은 행동인데? 까비? 야, 이거 밀겠는데? 이번 턴에? 이거 밀려고 한다.
생명,
그냥 강제로.
너의 죽음은 다
근데 그게 맞아. 밀려고 하는 게 맞아.
성경을 받는 자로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
아니 이게 왜? 아니 왜?
학살 중
왜? 아니 왜? 아니 왜 그러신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얘들아. 아니 얘들아 너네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명이
강제 밀려한다. 막자. 나 일단 굶길게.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흐아! 흐아! 라클!
내 최선을
아니 제리야 그 들어간 거 맞아? 잠깐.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너무 세.
아니 왜 너무 센데 캐틀이? 아니 근데 왜 던진 거지? <laughs> 아니 이거 근데 나 던지겠는데 미리 그냥 막은 건데 이거를 아 이러면 이제 우리의 우위가 사라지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우리 3원딜 조합이야. 던지면 큰일나. 아니 갉아먹어서 되는데 이걸 던져가지고.
모든 요소가 제자리에 있어야 하는
아니 풀템이야 씨 뭐야 이게. 혼자 돈 복사 쓴 건가?
내 기술은 예술로 승화시키지.
근데 최고 고점이야. 더 이상 올라갈 데 없어 캐틀은. 확실히 그건 좋아.
죽음을
아 까비. 나이스 먹었으면 됐어.
동적인 구성 요소네.
잠깐만 이거 뒤치기 조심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준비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아우 풀빠짐! 풀빠짐 너무 크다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날 기다리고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풀빠짐.
적의 억제기를
갉아먹어야 돼. 우리 어쩔 수 없이 갉아먹는 조합이야. 밀 수가 있나?
쇼는 절대 끝나지 않아.
캐틀 살아남아가지고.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야 어디가. 야 뭐야. 나이스 잡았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빠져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이바 자꾸 너무 너무 거세다 진짜 반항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너 왜 죽는 거야
적은 전설적.
친구야. 아 이러면 바론이거든?
내 인형들이지. 내가
이러면은 내가 이거 풋 억제기가 밀고 바론과 교환하자. 어쩔 수 없다.
춤추는
최선의 판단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팀 새끼들 진짜 다 뭐하는 거야. 어 리븐? 뭐야 따라오는 거야? 평타 이 새끼야. 제꼈고 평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타?
이 절대
<laughs> 야 계속 오는데? 뭐지?
나의 영
평타. 어?
실시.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리스
와 씨발 이걸 따라오네. 이걸 안 쳐맞고. 와 이거 또라이다 진짜. 아 캐틀만 잡으면 되는데. 아 안돼 친구야, 너 안 될 것 같아.
내 관객들은
아 너무 강하다 캐틀이. 캐틀을 잡을 생각하면 안돼, 너무 세서. 근데 이거 미는 건 허락할 수 없는데.
죽음을 선사하는 건 달콤한 슬픔이지.
또 못 끄네. 로봇이 고장났어. 어 씨발 허락해야겠는데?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아 나 미치겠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캐틀이 너무 잘해가지고 캐틀 밀려야 돼 그냥. 캐틀 하나 때문에. 어우 딜이 이게 감당이 안 되네.
그들을
아이씨. 아니 캐틀 대장군 좀 그만!
추격의
어
대가를 받게.
포탑이
돌겠네 진짜.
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씨발 돌겠다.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돼, 친구들아. 제발 정신 차려봐. 아니, 너 왜? 야, 아.
적은 전설적입니다.
야, 뭔 판단이냐. 아니, 애들 왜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던지는 거야?
정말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 판단이야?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뭐야, 이거. 무슨 놈이야. 야, 문 막아야 되더라. 아, 야, 저 캐릭터 어떻게 안 되냐? 미치겠네, 진짜, 씨. 블랭아! 뒤였네. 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진짜, 게임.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기도 막아야 되고, 여기도 막아야 되고, 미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렇게 뇌 없이 리븐같이 해도 이기니까, 진짜.
내 작품 비판을
원딜 차이가 너무나, 지금. 감당이 안 돼, 캐틀이. 아니, 원딜 차이가 캐틀이가 잘하는데, 쟤는?
이제야 나의 의도를 찾았다.
템포 존나 많아가지고. 아우. 어우. 오, 나이스. 잘 끌었다.
생각은 의미가 없지. 그러나 내 죽음은
아! 아, 잠깐만. 아, 이게 안 죽어? 아, 야, 빼야겠다, 얘들아. 나이스. <laughs> 도망치는 거 하나 비비네. 나이스 맞아주기. 아니, 이 새끼들 바론인데 그냥 쳐밀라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 새끼들 우리 바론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
얘들아, 이거 바로 묻혀봐. 아니, 씨. 아니, 바론인데 그냥 캐틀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 보소. 어, 잘 됐다.
이제 잠시
공격해. 물어봐, 어떻게든. 아, 로보사. 제리타임 잡냐?
더블 킬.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세상을
가야돼. 고래까지 가야돼. 이거 따라와, 따라와.
더블 킬.
더 빨리 패스트하게 미니언 때리면서 더 빨라져. 기다려 좀 더. <laughs> 미친 달려가는 중. 피해주고 잡은 듯?
균형이라니 바쁘 나오겠어.
오케이. 마무리 시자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 밀어봐. 여기까지 맞아줄게. 이거 리븐 나왔거든? 근데 리븐 이 새끼 이거 그냥 잡으면 돼.
작품이 완벽해질 때까지 시간이
블랙아 쫄지마. 쓰레기 갈비지. 나이스. 잡은 듯?
긴장돼.
징총 이 새끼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
넌
어! 아니 씨발 머리 아파 이거 게임 진짜 지금. 나 먹고 수업 좀 더 뽑아야겠다.
아, 나 돈 줘서 걸게, 나 봐. <laughs> 아니, 이걸 44분 하니까 짜증나. 캐트라 때문에. 캐트라 그냥 지자! 아, 씨발 좀. 니 top이 이기기 싫대잖아. 아, 야, 장로를 먹었는데도 지금. 어우, 야, 왜 이렇게 안 세냐? 이 장로야 좀 침착하게 하자, 얘들아.
적을 처치.
나이스! 드디어 한 건 해주는구나! 나이스! 이거 잡아야 돼. 부착키고. 아씨. 아! 캣다 좀 지자! 니 top 이기 싫대잖아! 좀 비켜! 이거 보자. 마수쳐. 아. 아. 어? 아니야! 어! 비켜, 캐트라! 너 인정한다! 우후! 빅! 빅! 탑 try! 너 인정한다. 너 존나 잘했다, 캐트라.